하늘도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아 천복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병오년의 새로운 기운을 듬뿍 받아갈 수 있을 겁니다. 1979년 기미생 양띠 선생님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따뜻하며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띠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미생은 흙의 안정과 양띠의 부드러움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사람들에게 편안한 기운을 전해주고 누구와도 잘 어울릴 수 있는 부드러운 성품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선생님들은 남들에게는 부드럽고 평온해 보이지만 정작 마음 안에서는 책임감과 걱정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어 혼자 견뎌내야 했던 시간도 많습니다. 기미생 양띠는 겉보다 속이 깊고 책임감이 많고 남을 먼저 생각하는 성향 때문에 본인의 마음을 뒤로 미루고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병오년은 그런 마음속 부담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길이 열리는 한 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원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기미생 양띠는 흙의 중심성과 양띠의 온화함이 동시에 자리하여 누군가에게 늘 의지가 되는 따뜻한 존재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운이 너무 부드러워 마음이 쉽게 상하고 남의 말에 상처받는 경우도 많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되 정작 본인에게 돌아오는 것은 적었던 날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쌓이며 마음 한편에는 허전함도 남았을 텐데 병오년은 이 공백을 채워주는 따뜻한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본인을 가장 힘들게 했던 인간관계의 흐름이 정리되고 진짜 따뜻한 인연들만 남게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마음과 재물, 건강과 귀인운이 동시에 회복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올해는 스스로를 돌보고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움직이는 해로 기미생 양띠에게는 따뜻한 봄바람처럼 부드럽지만 확실한 변화의 힘을 몰고 들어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이루고자 했던 일들이 제자리 걸음을 했거나 답답하게 막혀 있었다면 이제 그 형태가 서서히 풀리고 새로운 방향성이 열리는 흐름입니다.
기미생의 흙기운이 병오년의 불기운을 만나면 땅이 따뜻해지며 생명이 움트는 것처럼 마음속 희망과 활력이 다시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그만큼 올해는 선생님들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내의 결과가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중요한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음력 태어난 달에 따라 병오년이 어떻게 열리는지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음력 1월생 기미생은 책임감이 강하고 리더십이 뛰어나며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지키려는 마음이 큰 성향입니다. 병오년에는 이러한 성실함이 인정받고 재물의 흐름도 안정되며 가정 내의 문제도 자연스럽게 풀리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특히 직업적인 면에서 오래 기다렸던 변화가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력 2월생 기미생은 감성이 풍부하고 섬세한 성격으로 사람을 잘 이해하는 따뜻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예민하다 보니 스트레스를 혼자 안고 견뎌온 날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마음의 안정이 깊어지고 감정적인 무거움이 가볍게 풀리며 가정과 인간관계에서의 조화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건강적으로도 회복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음력 3월생 기미생은 사람과 일 모두에서 신뢰를 받는 팔자입니다. 오랜 시간 성실하게 노력해온 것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타입이며 스스로도 책임을 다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병오년은 이 진득한 성실함이 재물로, 기회로, 안정으로 돌아오는 해입니다. 직업적인 성장도 기대할 수 있고 새로운 문서나 계약과 관련해 좋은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력 4월생 기미생은 말은 적지만 마음은 깊고 겉보다 속이 훨씬 단단한 타입입니다. 사람들은 선생님을 조용하고 온화하다고 보지만 실제로는 무엇이든 하나를 결정하면 끝까지 밀고 가는 강인함이 숨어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강인함이 더욱 빛나며 주변인들의 인정과 도움을 동시에 받는 해가 됩니다. 금전적인 흐름도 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음력 5월생 기미생은 끈기, 신중함, 정직함 세 가지를 타고난 팔자입니다. 일을 천천히 하더라도 완성도 있게 마무리하는 성향이 있어 주변에서 신뢰를 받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차분함이 재물과 기회로 이어지고 오랜 숙원이 풀리며 가정에도 따뜻한 변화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편안한 이들이 남고 불편했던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음력 6월생 기미생은 인간적인 매력이 강하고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는 성향이 있어 어디에서든 사랑받고 신뢰받는 타입입니다. 그러나 남의 감정을 너무 받아들여 마음의 상처가 쌓였던 날도 많았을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이런 감정적인 무거움이 사라지고 새로운 희망과 여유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금전운과 건강운도 동시에 상승합니다. 음력 7월생 기미생은 생각이 깊고 신중하며 매사에 진심을 다하는 성향입니다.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내적으로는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이 단단하게 자리하고 있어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통찰력과 신중함이 귀한 기회로 이어지고 새로운 일관계 재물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이어집니다. 음력 8월생 기미생은 누구보다 정이 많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성향의 소유자입니다. 그러나 그 따뜻함이 때때로 본인을 힘들게 하기도 했고 남에게 마음을 너무 많이 쓰느라 정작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날도 많았습니다. 병오년에는 이런 관계의 무거움이 정리되고 본인에게 실제 도움이 되는 인연만 남게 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도 안정되고 건강운 역시 개선됩니다. 음력 9월생 기미생은 차분하면서도 현실적인 판단력이 뛰어나 주변에서 조언을 많이 구받는 타입입니다. 다만 선생님은 조용히 혼자 견디는 성향이 있어 속상한 일이 있어도 내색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막혔던 감정이 풀리고 직업과 가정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따뜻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음력 10월생 기미생은 외유내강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겉보기에는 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누구보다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결정을 내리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추진력도 숨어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의지가 재물과 좋은 기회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음력 11월생 기미생은 초년에 고생이 많고 중년 이후에 복을 받는 기운을 가진 타입입니다. 오랫동안 스스로를 책임지느라 마음이 지친 순간들도 있었겠지만 병오년은 이 고생의 보상이 시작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물과 귀인의 도움, 그리고 가정의 안정이 함께 들어오는 해입니다. 음력 12월생 기미생은 인내심이 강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절대 쉽게 포기하지 않는 안정적인 성향입니다.
병오년은 이 끈기가 결실로 이어지고 그동안 멀리 돌아왔던 인생의 흐름이 바로잡히며 재물과 사람 운이 모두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병오년 전체적으로 기미생 양띠 선생님들의 운세는 회복, 따뜻함, 정리, 확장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관계에서 진짜 필요한 인연들이 남으며 재물과 건강도 꾸준히 상승하는 매우 중요한 한 해입니다. 감사합니다.